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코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폴리곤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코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리플 같은 경우는 십일월 삼일날 육백사십 원 매수급소다 말씀드렸었고, 말씀드린 이후로 상당한 수익률을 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폴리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차트상으로 바닥권을 완벽하게 완성을 하고 삼 일 연속 장대 양봉 뜨면서 상승세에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시점에서 관련이 있는 최신 이슈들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메타 오아시스랑 그리고 폴리곤 스튜디오와의 파트너십 체결이 있었죠. 여기서 메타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요, 메타버스, 뭐 브이알, 햅틱 수트를 사용하는 엠비브이알 이런 것들이 이제 컨텐츠 서비스 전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 오아시스에서 이제 출시한 게임형 콘텐츠를 폴리곤을 서-, 통해서 사용을 하면서 어떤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거래 비용으로 서비스를 이제 제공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메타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체인링크랑 기술 협력 후에 어떤 이제 동반 성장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이번 이제 폴리곤과의 파트너십 자체도 앞으로의 어떤 실적 전망에 있어서 상당한 기대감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어서 대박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랑 폴리곤이랑 협업을 한다. 어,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폴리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서 엔에프티를 제작을 하고 전시하거나 뭐 발행할 수 있는 end-to-end toolkit을 제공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발행된 엔에프티들을요, 인스타그램에서 실제로 구매 또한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상당한 이슈가 아닐 수가 없는데, 현재 시점에서 폴리곤 시가총액을 살펴보면은 십사조 팔천억 정도의 규모로서 순위가 이제 십일 등인데다가 상당히 이제 메이저 코인 규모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딥 이 공동 창업자가 있습니다. 어, 산딥 창업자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이제 더불어서 폴리곤이 이제 삼 대 암호화폐로 등극하고 싶다라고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상당한 이제 야망가가 아닐까, 어, 싶기도 하고, 앞으로의 어떤 이제 성장 전망에 대해서 좀 이제 기대감이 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차트상의 이전 흐름을 살펴보면요, 신규 상장 당시 고점을 형성하고 지켜줬던 저점 라인 자체가 천칠백 원 라인이었죠. 요쪽 라인을 지켜주면서 한번 일 차 상승이 나왔는데 요 당시에 삼천오백 원까지 일 차 상승 패턴 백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는 코인이었고, 그 후에 이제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서 코인장 자체가 폭락장이었습니다. 여기서 사백오십 원까지 하락을 했던 코인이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현재로서는 제자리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현재 자리가 어떻게, 얼마나 중요한 자리냐라고 한다면은 이전에 상장 초창기부터 지켜줬던 정확한 지지라인이었습니다. 거의 뭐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삼중바닥, 거의 사중바닥까지도 완성했던 자리였는데 이게 정확한 지지라인이 깨져버렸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돌파할 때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 천칠백 원 라인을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하는 흐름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그만큼 매수세가 현재로서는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에 있어서 요 천칠백 원 라인을 한 방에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한 방에 돌파하면은 정말 크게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분명히 눌림목 구간까지도 생각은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폴리곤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오늘의 흐름만 보셔야 되는 코인이 아니라 내일 흐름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차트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천칠백 원 라인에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눌림목을 형성하는지 이 둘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떤 방향으로 가든 간에 저희 채널에서는 실시간으로 이제 어떤 방향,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에 대해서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차트적인 해석으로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상승 돌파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천오백 원까지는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아무리 조정을 준다라고 해봤자 천오백 원 정도까지 조정을 줄 거거든요. 그럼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 무슨 자리입니까? 기본적으로 리스크가 적고 기대 수익률이 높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분할 매매로 접근하는 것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팔 이유가 전혀 없겠죠. 이제 겨우 강력한 매물 지지라인 돌파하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단기 목표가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잡으셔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폴리곤의 가장 기본적인 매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폴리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더리움의 높은 가스 비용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레이어 투 솔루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런칭 이후부터 좀 착실하게 해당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점점 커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체 생태계까지도 꾸리는 상당히 이제 부지런함이 있는 코인인데, 여기서 이제 웹투 그리고 웹쓰리를 연결하는 폴리곤 스튜디오를 구성을 했고요. 여기 생태계에서 이제 메타버스 그리고 이제 엔에프티 역할까지도 이제 하면서 관련 이제 실제로 폴리곤 스튜디오랑 협약을 맺은 플랫폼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이런 관련 테마 대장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꾸준히 우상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당히 좋은 코인 중에 하나다, 매력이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종목들이 수익이 좀 잘 나다 보니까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저희 영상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공통된 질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한 방에 정리해드리면요. 예를 들자면 이제 특정 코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 얼마에 샀는데 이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은 제가 지금 이 코인을 사도 되나요? 아니면 지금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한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매도를 못하셔서 수익을 못 보시거나 아니면 뭐 본전에 팔고 나오시거나 아니면 결국에는 뭐 손실 보고 나오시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파는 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코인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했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반드시 많이 챙겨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드렸던 단체방 사인을 보여드리면 도지코인 기준으로 구십 원대 진입하셔서 미리 이백십 원 부근에 매도를 걸어 놓으셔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목표가를 미리 이백십 원 부근으로 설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현재 차트에서 보시는 것은 사월 오일 도지코인 차트고요. 여기서 이백십구 원까지 매물 소화하고 나서 내려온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목표가를 이백이십 원 위로 설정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십 원대로 설정을 하는 것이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판단 하에 추천을 드렸고요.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코인 시장 많은 분들이 이제 상승장인가 아니면 또 괜히 사서 물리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저희 채널 청년코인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은 분명 상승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사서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요. 순환 매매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시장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질문 주시는 내용들에 대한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추가로 저희 청년코인 채널이 지금 뭐 코인 선물 운영 같은 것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면요. 저희 채널은 선물 운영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추천도 드리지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 코인들 위주로만 단타 종목방으로만 진행 중에 있고요. 저희 채널은 뭐 이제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뭐 하루아침에 막 큰 수익률, 말도 안 되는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 이런 목적이 절대 아니고요. 그냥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꾸준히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랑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같이 하고 싶다, 함께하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인데요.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이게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니면 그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뭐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은 뭐 욕심 없이 그냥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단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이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청년코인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를 절대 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운영하지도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인증사진 많이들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종목방에 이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우리랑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년간 많은 분들 관리 도움 드리면서 느끼는 점은요, 투자에 있어서 정보력이나 차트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에는 심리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가야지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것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누군가는 천만 원을 손실 본다면 누군가는 천만 원을 수익 볼 수밖에 없는 것이 투자 시장의 흐름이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저희 종목방에 계시는 직장인분, 전업주부분, 그리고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까지도 현재 소액으로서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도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했을 때 투자금 이백에서 한 삼백 정도 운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결과는 나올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거래량 붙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실질적으로 내 계좌에 수익이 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 종목방은 적중률, 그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계좌에 수익 실현을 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모든 추천 종목이 고점에서 팔고 나온 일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루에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목표로 진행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수랑 동시에 미리 설정해드린 목표가를 통해서 업무 보시거나 일하시는 와중에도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편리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욕심은 내려놓으시고 그래도 안전하게 수익 보시면서 재테크 수단으로서 자금 운용해 나가실 분들 영상 하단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종목방에 대한 입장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남들이 공포심리로 인해서 투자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시점입니다. 오히려 이럴 때 용감하게 베팅하실 줄 아는 분들만이 수익이라는 열매를 먹을 수가 있을 거고요. 현재 힘든 시기 맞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같이 힘내서 이겨내도록 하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